온 가족이 모여 지금 마늘을, 마늘장아찌를 만들고 있습니다. 우리 딸이 처음으로 마늘을 까고 있고요. 우리 어머님은, 어머니께서는 가을이 주지 말라 그러는데 자꾸 자꾸 주시고 계십니다. 몰래 몰래. 어머니, 자꾸 자꾸 <laughs> 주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
뭐를?
힘들게 일하고 와가지고 마늘 까고 있는 남편. 마음 아프신 어머니.
그래도 좀 이제 잘 깎은 것 같은데?
응. 마늘이 이게 서산 마늘인데, 어, 그, 백오십 개를 샀습니다. 백오십 개를 사가지고, 이거 까는, 까는 거는 괜찮은데 맛있게 잘 담가지기를 바라고 바라고 또 바랍니다.
아, 엄마랑 같이 하면 되지 뭘. 엄마랑 같이 했는데 맛이 없다. 그럼 엄마 책임이지 뭐.
<laughs> 어머니, 어머님이 간을 보- 봐주시면 돼.
음식을 같이 엄마랑 했어.
어?
음식을 같이 엄마랑 했어. 어? 음식을 같이 했어.
응.
근데 맛이 없으면 엄마 책임이지 뭐.
<laughs> 그게 어딨어.
예? 아니, 엄마 책임이지.
응.
맛이 없으면 엄마랑 같이 했으니까.
세상에 무슨, 뭔 욕심으로 세상에 마늘이 너무 좋아서.
사진 한번 찍어줘봐, 사진.
이게 껍데기는 한쪽으로 놓고 알맹이는 한쪽으로 놓고 지금 자꾸 섞어지냐 자꾸.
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 어머님은 지금 말, 저 일하는 게 마음에 안 듭니다. 지금 한 오십 개, 한 삼, 한 사십, 삼십 개 깐 겁니다.
아, 마늘 참 좋다.
마늘 진짜 좋긴 좋아요.
서산 마늘?
예.
근데 이 너무 껍질이 두꺼워.
아, 아빠 마늘 원래 그래요.
두껍지 지금 이게 지금 저게 돼서 그래.
두꺼워요.
붓게 돼서.
음. 우리 가을이는 할머니 밑에서 할머니, 할머니, 제발 좀 뭐 좀 주세요 이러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. 여기다 버려야지.